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뽑을 거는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게 뭐라고 해? 메가, 메가 피카츄? 메가 판초?
아니, 다 메가는 아니지.
아, 메가가 아니야?
이거 두 개만 메가.
아, 리자몽하고 갸라, 리자몽만 메가라고?
리자몽만.
저 뒤에 있는 건 좀 뭐야? 파란색.
갸라도스.
얘가 갸라도스 아니야?
이건 잉어. 그러니까 이거.
저거 저거.
저는 메가 리자몽 X. 이 앞, 앞에 있는 게 메가 리자몽 Y.
아, 쟤도 리자몽이야? 아, 아 이건 분홍색 갸라도스네요?
이거 붉은 갸라도스.
대줘야지. 자료화면. 아, 붉은 갸라도스. 아, 포켓몬 진짜 제가 어렸을 때, 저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봤는데 포켓몬을.
이거 아닌가?
포커스 나갔었네. 자, 어쨌든 오늘은 이제 메가 판초, 아니야, 판초 피카츄 그걸 뽑아볼게요.
붉은 갸라도스가 맞나?
하여튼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탑이 조금 이제 미흡하기 때문에 요 피카츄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메가 갸라도스구나. 어, 메가 갸라도스가 붉은색이었어?
얘 놓치는 자리 같은데. 일단 기대기를, 아! 아! 박혔다! 이런
아닌데, 그래. 메가 갸라도스는 이건데.
무지. 흘리, 흘리면 안 돼?
인터넷에서 파는 게 잘못 나와 있네.
메가가 아니야?
이건 메, 아니, 이 분홍색은 메가가 아닌데 메가로 돼 있어. 파는 데서.
짭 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어차피 짭일 텐데. 하나 지금 더 메꿔놔야. 피카츄 이거 아깝기 때문에 지금. 아, 뭐야 이거.
메가 갸라도스는 약간 벌레같이 생긴 거였는데.
어, 이거 걸렸다. 아, 한번 날리고요.
이게 메가 갸라도스였네. 잘못된 정보를 드릴 뻔했어.
아, 요걸 뽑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일단 개수가 중요하긴 한데. 아, 아 일단 놔두고. 아이, 또 걸렸네. 이거 왜 이렇게 잘 걸려? 잡아라, 잡아.
뭐라고 안 보이네.
이야, 큰일 났다 이거. 완전 벽에 다 붙었다. 뭐 하나라도 뽑아가야지. 다 못 뽑더라도. 리자몽.
메가 진화한 건 저 앞에가 진화에 메가 스펠이 박혀있는 거.
허허.
자, 삼 회 남았고요. 그다음에 만원에 하나도 못 뽑게 생겼네. 그렇죠. 일단 잘 들었다. 이야, 꼬리 봐, 꼬리. 탑이 지금 좀 이상한데.
아, 이거 존재를 빨리 확인하고 싶어.
뭐 확인해?
저게 내가 생각하는 붉은 갸라도스가 맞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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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내려간다.
어! 이런, 씨. 아, 여기 약 놓는 자리인데? 빼내고. 이야, 이 큰일 났, 어머, 끝났네. 참, 기가 막힌다, 이거.
하나 못 뽑았지.
못 뽑았어. 탑사타가, 아이. 네, 좀 귀한 인형 아니에요, 요거?
귀하다고?
어, 안 귀한가?
그냥 시리즈로 똑같이 나온 거잖아. 한정판이 아닌데?
아이, 논다. 뽑기뽑기 최대의 단점. 놓는 범위가 너무 넓어요. 어, 랜덤이다.
아,
오케이. 아, 또 적, 적재적소의 랜덤이 또 터져주네요. 자, 요 박힌 거를 이제 꺼내보죠. 빨간 핑크 갸라도스. 아, 오케이. 꼬리 걸렸나?
골드, 골드에 처음 나왔던 거 그랬던 것 같은데. 갔다, 갔다!
오, 뭐야?
나이스!
랜덤이요, 뭐요?
확인할 수 있겠다. <laughs>
<laughs> 자, 잉어킹. 아, 근데 잉어킹 인형도 나왔다고 하던데.
잉어, 잉어.
뭐, 탕구리도 나왔고.
그려져 있는 스티커는 똑같은 것 같다.
가품인데?
아니, 아까 그거 뽑은 거랑 잉어킹이랑.
가품이니까 똑같은 거 아니야?
저거는 다르잖아.
오, 아, 까비. 다 나올 수 있었으면 또 얼마나 늦게 다 뽑아가면 좋겠다, 이거. 오, 랜덤. 이건 랜덤이네.
자, 랜덤이 왜 이렇게 잘 터져?
확실히 랜덤이네. 또 언제 터질지 몰라. 또 한참 안 터질 수도 있어가지고. 홍성도 다음 주쯤이면은 이제 뭐 라프라스 같은 거랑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아주 이상의 꽃을 못 봤어요. 뽑기뽑기에도 곧 들어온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아니, 그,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정록이 최고인 거야.
뭐가?
정록. 일기, 일기. 오리지널.
나도, 나도 일기가 좋아.
그건 나이 먹어서 그런 거고.
아니, 그럼 사람들이 다 나이 먹었냐, 그러면?
그치.
그리고 그 포켓몬들은 아직도 계속 나오고 새로운 포켓몬들 추가되는데 모르는 거지.
어! 놓는 범이었어. 잘 들어갔고요.
아,
아, 마지막. <laughs> 택 봐, 이거.
그래, 저렇게 그려져 있어.
아, 이 또 자꾸 맥히네, 이거.
그,
이만 원 했지? <clears throat> 그래도 이만 원째에 세 마리나 나와줘가지고. 이 왕 피카츄도 있다. 잠자는 거.
어, 또 뽑아?
너무 큰데? 비닐로가 있어가지고.
쇼, 우와.
어이! 아, 이제 일단 잠깐 살려놓고. 이거 어차피, 어차피 놓는 범이거든요, 이거. 리자몽 X? Y?
X. 메가리자몽 X.
일단 한번 떨궈줘야 돼요. 아유, 씨. 아, 무조건 굴러 떨어지면 여기네, 아주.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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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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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일단 좋아요. 잡을 공간이 생겼어. 잘 들어갔다. 갖다 얹혀가지고 뒤집어 제껴주자. 체조하듯이, 아! 에휴. 정품은 어떻게 생겼을라나?
많이 안 다를 것 같은데.
요새 인형들이 잘 나와. 이 피카츄는 정품 같은데요? 뭔가? 아, 어, 뭐야. 어우, 야, 두 개 다 나온 줄 알았어.
이거 그, 사체.
이거 일단은, 이 케로로를 한번 잡아서
이렇게, 아, 너무 옛날.
집게를 모아가지고, 아니면 인형으로 밀어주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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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 그렇지, 그렇지. 두 개 다 나온다, 이거, 씨.
일 타입, 일 타입.
이거 딱딱딱 해가지고.
야, 아. 오!
어우, 나이스 샷. 아, 좋았다. 아, 지렸다라고 할 뻔했어.
아.
웬만한 그런 멘트. <laughs> 지난번에 네가 저급한, 저, 지렸다가 뭐야. 그래가지고 네가 고니디온몬하고 대결할 때.
오늘을 순화시켜야지.
아싸, 다섯 개 다 뽑았다. 오, 집안, 이 뭔 반향이야, 이건?
오, 그, 시바냐.
라바, 라바.
<laughs> 꼴인 줄 알았다, 여기서 보고.
피카츄 꼬리?
어.
아, 이거 비닐로. 아우, 뽑기 뽑기는데 시간은 길어서 좋아요. 어이구, 씨. 왜 이렇게 벽에다 바짝 붙여놨어? 엄마?
참 쓸데없는 위치에 피카츄가 지금 있다. 아, 여기 또 놓는 위치거든요. 마지막 회네. 잘 들었는데, 에휴, 일단 끝났고.
에헤.
그 뭐야, 지금 피카츄만 다섯 개 뽑은 거야?
어, 후드만, 후드래, 판초만.
아, 아. 저 반양이도 뽑았잖아.
아, 집안에 하나 뽑았구나.
가만히 있어보자. 각이, 탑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오천원짜리 없나? 오만원짜리네, 다. 저 피카, 아이고. 피카츄는 조금 무모해 보이는데, 이렇게 크거든요. 이거 집게 어디 들어가, 이거. 근데 그래도 일단 원하는 거 다 뽑았기 때문에, 자, 뭐, 가끔 이제 실리를 좀 찾을 필요도 있어요. 어쨌든 삼만 원 썼어요. 삼만 원에 여섯 개 뽑았으면 사실 제 기준에서는 본전이에요. 자, 가방.
가방이 쓸데없이 크네.
자, 가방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원정용, 원정용이래. 로드용.
아, 요거, 요 가방이 사실은 그, 우리 인법 파는 호시 채널, 여러분들 아시죠? 그 호시 형이 지난번에 만났을 때 제가 인형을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쓰라고 자기 거 그 제공해 줬어요.
따로 뭐 이름이 써있진 않는구나.
잉어킹이었지? 그리고 리자몽
와이.
뒤에 꼬리, 깨알 꼬리.
꼬리가 중요해. 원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요거는 요거
음.
포켓몬 센터? 일본에서 포켓몬 센터 이름 달고선 다 나오나 보지? 인형이?
포켓몬 센터가 따로 있을걸? 이런 거 파는데?
갸라도스. 야, 이 단추 봐, 이거.
이거 마스터볼 같은데? 아니야, 마스터볼이 아니지. 마스터볼에 M자 써있지, 참.
귀엽다.
이게 무슨 볼이냐? 모르겠어.
그냥 몬스터볼.
아니야, 이름이 있지.
뭔 이름이 있어?
있지, 마, 마스터볼, 뭐, 사파리볼 이렇게 있잖아.
찌바냥. 아, 아니 그냥 통칭 몬스터볼. 이건 뭐야?
그래, 이게 궁금했어. 맞아, 붉은 갸라도스 맞네. 근데 왜 핑크색이야? 사진은 붉은 갸라도스인데.
그러네. 사진은 빨간색인데 핑크색이네.
이건 핑크 갸라도스잖아.
갸라도스한데 예전부터 핵간지였어.
완전 멋있었지, 갸라도스가. 용의 눈물인가? 필살기가?
용의 눈물?
그 물속에서 토네이도, 용의 콧물은 저거지, 디지몬이지.
용의 콧물. 안다. <laughs> 원래 그렇게 생각했는데.
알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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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같이 생긴 그 디지몬 있잖아. 사, 사대, 사대왕?
무슨,
사천왕?
무슨 드라몬 애들 쏘던 거.
하여튼 콧물로 막 쏘지.
어.
그게 무슨 삐에몬인가 나올 때, 그때 마지막에 무슨 사, 사천왕 나올 때 하여튼 그때야. 디지몬 어드벤처.
추억이네.
디지몬 어드벤처 노래 좋아요. 엔딩곡이었나, 그 뭐.
난 데이터몬이 제일 좋았는데.
여기, 여기 리자몽이라고 이것도.
엔딩은 그거. 설레이는 이 마음을 뭘까 그거잖아.
아, 이것도. 레이는? 설레이는.
어, 설레인이라고 했잖아.
네가 레이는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안녕 디지몬.
자, 여러분들 하여튼 여섯 개 뽑았는데, 어, 생각지도 않게 마지막에 더블 킬이 되면서, 자, 그, 뭐야. 뭐지? 어, 하여튼 다섯 개 다 뽑았어요. 딱 원하던 것만 뽑아서, 어, 굉장히 일단 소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제 개인 소장을 해야 되겠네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요건 여기까지 할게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